안전자산이다라고 흔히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위험 자산들이 크게 흔들릴 때 금이 버티면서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적이 많았었기 때문에 사실 금은 어떤 것과 섞어도 어, 자산 배분 효과가 커질 수 있는,
연금계좌에서 그러면 금 투자 비중을 얼마를 담으면 좋을까?
전체 포트폴리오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금을 포함을 시켰을 때 어떠한 시장 국면에서도 변동성 대비 좋은 성과를 보였다.
음... 사람들이 불안할 때 찾는 자산이 있습니다. 행복할 때 찾는 자산이기도 한데요. 바로 금 이야기입니다. 공포와 행복을 동시에 상징하는 자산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금을 내 연금자산 포트폴리오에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에 대한 궁금증을 오늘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문가분을 모셨는데요. 투자자산으로서 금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가지신 분을 모셨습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 김명준 본부장님 함께하겠습니다. 작년에 미래에셋 자산운용 유튜브를 제가 보다가 핑큐멘터리 점선면에 출연하신 거를 봤었습니다. 그때도 이제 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었는데요. 저희 투자연금티비의 장수로님이 진행을 맡아서 영상을 만들어주셨는데, 금의 가치에 대해서 역사적 관점에서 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본부장님께서 금펀드를 운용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이제 오랫동안 해오셨다고 들었는데, 이 투자자산으로서 금을 좀 언제부터 이제 봐오셨는지, 그리고 현재 하시는 업무 좀 간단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미래에셋자산운용 AI 금융공학 운용 부문에서 어, 원자재 펀드 그리고 또 해외 주식형 펀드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금에 대해서는 이제 실물 이티에프에 재간접으로 투자하는 금 펀드가 있는데, 펀드 자체가 만들어진 건 이천팔 년이고요. 어, 제가 이제 이 펀드를 맡아서 운용을 한 거는 이천십육 년부터라서 햇수로는 이제 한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음, 음, 어. 서두에 이야기했듯이 사람들이 이제 좀 불안하면 찾는 자산이 이제 금이잖아요. 또 뭐 기쁠 때 찾는 자산이라고도 이야기했습니다만, 그래서 안전자산이다라고 흔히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가만 생각해 보면은 이게 예금처럼 원금이 보장이 되냐라고 생각해 보면은 또 금 가격이 또 움직이는 거 보면은 또 그렇진 또 않단 말이죠. 그러면은 역사적으로 안전자산이라고 많은 사람들한테 좀 인식이 공고하게 좀 굳어진 거다, 좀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네, 사실 이제 금이 안전자산의 대표로 손꼽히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이게 원금 보장이 되는 상품은 아니고요. 사실 금융상품 중에 원금 보장이 되는 상품은 극히 드뭅니다.
음, 예금이죠.
뭐 예금이나 적금을 포함해서 어, 아니면 뭐 단기 채권, 만기가 짧은 채권 정도만 이제 원금이 보장된다고 할 수 있고, 나머지는 약간이라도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는데, 금도 당연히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원금 손실의 위험이 당연히 있는 상품이긴 하고요.
예.
다만 이제 금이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사람의 믿음 속에 물가 위험을 포함한 여러 가지 위험들을 방어를 해줬고, 그리고 아마도 제 생각에는 위험 자산들이 크게 흔들릴 때 어, 금이 반대로 좀 또 꿋꿋하게 버티면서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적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많은 분들의 머릿속에 금이 좀 안전자산이다라고 각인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경험 속에 이제 금이 공고한 가치를 지킨다라고 생각을 해서 안전자산이라고 불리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 주셨는데요. 근데 최근 몇 년 동안 금 가격 많이 올랐다 이런 뉴스 좀 많이 본 것 같거든요.
네.
관세 이슈 때문에 금의 관세가 붙냐 마냐 또 이런 것 때문에도 또 금 가격이 좀 논란이 있었던 것 같은데, 금 가격의 움직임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뭐냐 그런 것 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네. 크게는 이제 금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가 이제 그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
세 가지. 네.
어, 사람들의 결국에는 이제 금이라는 게 어, 어떤 공포와 불안을 먹고 자라는 그 속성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어떤 뭐 전쟁의 위험이 높아진다거나 실제로 전쟁이 발발한다거나 어, 아니면은 뭐 관세 충격 같은 globally 어떤 특정 지역이 아니라 전체 globally 어떤 큰 충격을 주는 사건이 일어난다거나 또 위험자산들이 모두 다 타격을 입게 되는데, 그럴 때 이제 안전자산의 선호도가 늘어나면서 금 가격이 좀 올라가는 효과가 있고요.
네. 예, 예. 음. 네.
그다음에 또 두 번째는 매크로 요인들인데, 크게 봤을 때는 달러랑 금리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달러를 꼽는 이유는 금이 결국에는 달러의 대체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 달러도 대표적인 안전자산에 속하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달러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때 반대로 금에 대한 네, 이제 수요는 올라가기 때문에 달러와 금은 역사적으로 계속 좀 반대로 움직여 왔었고요.
금이? 음.
그리고 금리 같은 경우에는 금이라는 게 사실 들고 있다고 어떤 뭐 배당이나 이자가 발생하는 전혀 이제 무수익, 무배당 자산이기 때문에 금리가 높다.
없죠. 예, 예, 예. 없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뭐 채권 금리가 높다 그러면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자를 받고자 하니까 채권을 살려는 사람들도 많겠죠.
음, 네. 네, 네.
아무 이자를 주지 않는 금보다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금리가 높은 환경에서, 고금리 환경에서는 금 가격이 좀 약세를 보여왔고, 저금리 환경일 때 어, 금의 투자 매력이 좀 높아졌던 그런 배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요거는 이제 최근 몇 년 사이에 갑자기 이제 급부상한 요인인데, 중앙은행들의 매입 수요입니다. 사실 이게 과거에는 각 나라의 중앙은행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외환 보유고를 운용을 하게 되는데, 결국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는 뭐 달러를 포함한 달러, 유로화 뭐 등등의 외화 자산들이 많을 거고요.
어. 달러? 예.
그 중에 일부를 어 이제 금 같은 실물 자산으로 보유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비중이 최근에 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왜 그런가요?
이천이십이 년 봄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생을 했는데, 유럽과 미국에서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를 제재하기 위해서 러시아 중앙은행이 해외에 보유하고 있던 한 삼천억 불에 달하는 금융자산을 동결을 시켰거든요.
음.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뒤로 러시아도 그렇고 많은 나라들이 비상 상황이 생기면 어, 해외에 다른 자산으로 들고 있는 게 소용이 없구나.
음.
금이 가장 좋구나라고 해서 어, 실물 금을 각 나라들이 다 이제 비축을 하기 시작하게 된 거죠.
아, 음,
그래서 최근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각 나라의 중앙은행들이 어, 실물 금을 계속 좀 비축하려는 움직임들이 좀 눈에 띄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어, 그럼 최근 삼 년간에 좀 여러 나라 국가들이 이제 금을 이제 서로 확보하려는 그런 경쟁이 좀 붙었다.
네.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 또 어떤 나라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확보하려고 하나요?
아무래도 이게 뭐 기존에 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어 뭐 미국이나 유럽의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이제 중앙은행에서 더 금의 보유량을 늘리려는 수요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어 특히 이제 러시아와 지리적으로 가까운 동유럽 국가들이라거나 아니면 뭐 터키, 중국 등등 이런 이머징 국가들의 그 중앙은행들에서 어 가장 이제 금 보유량을 좀 늘리려는 수요가 좀 관찰이 됐습니다.
음, 동유럽. 어, 예. 음. 그 과거에 어디서 들은 이야기로 전통이나 문화적으로는 중국, 인도 사람들이 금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인도 같은 경우는 결혼식 할 때 여자 쪽에서 금을 이렇게 준비해서 가야 지참금으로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인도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금융 시스템에 대한 접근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인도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은행 계좌가 없다거나 은행을 통해서 뭔가 투자를 한다거나 하는 것들이 좀 막혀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본인의 자산을 어, 증식하고 자산을 지키는 수단으로서 금부치를 이제 금부치를 사서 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자산을 그 증식하는 수단이 된 거죠.
예. 음.
그래서 종교적인 이유도 있겠지만 그런 금융 시스템의 좀 미비가 어, 금을 선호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라고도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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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최근엔 좀 그렇게 해서 이제 금 가격이 계속 올랐었는데 내려갔었던 시절도 분명히 있었었을 것 같아서 이제 안전자산이지만 좀 길게 내려갔던 적도 혹시 있나요?
금 가격이 사실 최근 한 뭐 삼, 사 년간 정말 빠르게 올라가지고요.
예.
최근, 최근 삼 년간 거의 두 배 가까이 이제 오른, 오른 것 같은데, 역사적으로 보면은 아주 긴 뭐 몇십 년 정도의 차트를 이렇게 길게 보면 금 가격이 뭐 꾸준히 우상향하긴 했지만 중간중간에 꽤 오랜 기간 동안 또 쉬어가거나 아니면은 또 이제 피크를 찍고 몇 년간 하락한 기간들도 있습니다.
아, 어, 그렇게, <laughs> 그렇게 많이 올랐군요. 네. 네. 예.
그 기간이 대표적인 기간이 가까운 사례는 한 이천십일 년부터 십오 년, 금융위기가 이천팔 년, 구 년 정도였으니까 금융위기가 끝나고 한 차례 랠리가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다시 한번 뭐 유럽의 재정위기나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전 세계 많은 자산들이 좀 몇 년간 좀 부진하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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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예. 끝나고, 예, 예. 아, 예. 그쵸. 어, 예.
금 가격이 이제 금융위기 터졌을 때 한 칠백 불 정도까지 빠졌다가 그게 한 천구백 불까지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올랐었습니다.
예. 네네. <gasps> 아, 오.
그때도 한 삼 년 정도가 안 되는 시간에서 어, 칠백 불에서 천구백 불이니까 두 배 반 정도 이제 올랐었는데, 그 두 배 반 오르고 나서 그 이후로 한 오 년간 한 반토막 가까이 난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laughs> 아이고. 금 가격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어떤가요? 이게 주식에 비해서는 그래도 변동성이 덜 한 거는 맞죠?
그게 이제 뭐 기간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최근 한 이십 년 정도 기간을 놓고 보면 글로벌 전체 주식보다는 조금 높고 미국 주식보다는 약간 낮은 정도의 수준인데, 대체로는 주식시장의 변동성과 큰 차이 없는 정도의 변동성을 보이기 때문에 사실 변동성 수준만 봤을 때는 어, 안전자산보다는 조금 약간 위험자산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긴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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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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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채권에 비하면은 그래도 그러면 변동성이 좀 높기는 한 거네요.
네, 채권에 비하면은 그래도 훨씬 높긴 합니다.
예, 예. 중, 좀 중, 중간보다 예, 예, 주식에 가까운.
주식과 채권의 그래도 중간보다는 훨씬 주식에 가까운 정도. 네.
아, 네. 그 포트폴리오를 짤 때, 예, 연금 포트폴리오 짤 때 이제 주식과 이제 채권 비중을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비중 뭐 육 대 사, 뭐 오 대 오 뭐 이렇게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이렇게만 짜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여기다 금을 꼭 끼워 넣을 필요가 있을까요?
음. 이게 사실 뭐 자산 배분이라는 게 어떤 뭐 필승법이라는 뭐 필승 전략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개개인별로 뭐 위험 성향이나 선호하는 자산이나 취향이나 이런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자산 배분이라는 목적이 어쨌든 변동성을 감안한 수익률을 조금 높이고자 하는 거잖아요.
예. 예, 뭐 취향이 다를 수도 있고, 예. 네.
그러니까 변동성을 가급적이면 낮추고 좀 더 이제 포트, 전체적인 포트폴리오의 수익을 좀 안정적으로 어쨌든 좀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포트폴리오를 만들고자 하는 게 목적이라고 하면, 어떤 자산들을 섞었을 때 자산 배분 효과가 극대화되냐라고 봤을 때는 어, 내가 뭐 주식과 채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 이미 들어가 있는 자산과 낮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 자산을 넣었을 때, 그거를 넣었을 때 비로소 자산 배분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이거든요.
네네네.
그 상관관계가 낮다는 거는 기존에 들고 있는 게 빠질 때 얘는 덜 빠지거나 오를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보완적인 관계가 되는 거죠.
음, 덜 빠지고, 음, 음, 보완적인 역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금이라는 그 자산이 신기하게도 어, 그 어떤 자산과의 상관관계가 낮습니다.
음,
이게 뭐 주식이나 채권 같은 전통적인 자산들만 상관관계가 낮은 게 아니라 뭐 대체 투자 자산의 대표격이라고 볼 수 있는 뭐 리츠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원자재라든가 뭐 인프라라든가 뭐 부동산 같은 다른 자산들과도 상관관계가 낮다 보니까 사실 금은 어떤 것과 섞어도 어, 자산 배분 효과가 좀 커질 수 있는 그런 좀 신비한 자산입니다.
음, 예. 어, 음, 더 커질 수 있다.
네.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최근에는 주식과 채권이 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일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 같아서.
네, 네.
예.
보통 이제 주식과 채권을 육십 대 사십으로 섞은 이제 육십 사십 포트폴리오가 가장 이제 대표적인 어, 자산 배분의 포트폴리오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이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가 좋은 성과를 내려면 어, 어느 정도 주식과 채권이 낮은 상관관계를 보여야만 서로 이제 상호 보완적인, 반대로 움직이다 보니까 보완적인 효과를 내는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왔다 갔다 합니다.
반대로 움직여야. 네, 예, 예.
하필이면 최근 몇 년간, 한 최근 한 삼, 사 년간의 기간 동안에는 어, 주식과 채권의 상관관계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 크게 빠지는 채권 시장도 안 좋은 성과를 보였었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가 주식과 채권을 골고루 가-, 그 나-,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과가 굉장히 안 좋았던 해로 네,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음. 아, 그리고 요거를 진짜 좀 중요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연금계좌에서 그러면 금 투자 비중을 얼마를 담으면 좋을까? 이건 물론 이렇게 사람마다 다 취향도 있고 그리고 뭐 개인의 뭐 투자 성향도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그 가이드라인으로 본부장님께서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요것도 사실 연구 결과들이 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시장에 이제 자산 배분 차원에서의 금으로 접근할 때 그러면 비중을 몇 퍼센트 정도 넣었을 때 분산 투자 효과가 극대화되는지에 대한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 어, 여러 연구 결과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비중들이 전체 포트폴리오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금을 포함을 시켰을 때 포함시키지 않은 포트폴리오 대비 어떠한 시장 국면에서도 좀 더 변동성 대비 좋은 성과를 보였다.
음.
어, 이게 어떤 뭐 절대적인 뭐 정답이 있거나 딱 그 숫자를, 한 숫자를 찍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금을 투자하게 되면 언제 진가를 발휘하냐면요.
예, 예. 예, 예, 예. 음.
어, 올해 사월 같은 경우, 올해 사월 초에 트럼프가 갑자기 이제 전 세계를 대상으로 보편관세, 상호관세를 발표하고 전 세계 주식시장이 급락하던 때, 그때 만약에 내 계좌의 일정 부분을 금 이티에프를 넣어놨다라고 하면은 나머지가 모두가 하락하고 있는데 금 이티에프만 혼자 버티면서 오히려 오르고 있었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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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음. 아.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락장에서 물론 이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뭐 추가 납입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rebalancing을 하거나 하실 수 있을 텐데, 그럴 때 이제 만약에 내가 이미 위험자산 한도를 끝까지 다 주식으로 채워놨다고 하면은 여유가 없으실 텐데, 그때 내가 위험자산 한도의 일부를 금 현물 이티에프를 갖고 있었다고 하면, 그러면 그때 이제 금 현물 이티에프를 매도해서 주식을 어, 싸게 살 수 있는, 네, 그런 이제 굉장히 좋은 매매 방법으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음. 네, 이제, 예. 음. 아. 예.
제 생각에는 주식시장이 한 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을 보이는 구간들이 아무리 상승장이어도 일 년에 한 뭐 한두 차례, 두세 차례 정도는 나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시장이 급락하는 구간에 금을 가지고 있던 금을 팔아서 또 주식을 바꾸고, 또 주식이 또 어느 정도 회복하면 다시 또 주식을 팔아서 금을 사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투자를 일정 부분 투자를 하시면 분산 투자 효과가 좀 가장 극대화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됩니다.
예. 음. 음. 아, 다년간의 경험에서 나오는 중요한 팁을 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나는 게 그 유명 헤지펀드 매니저 그 레이달리오의 all-weather 포트폴리오가 좀 그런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경제 국면에서도 손실을 적게 보는 그런 이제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서도 보면은 금 비중이 칠 점 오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음, 네네.
네, 이게 뭐 정답인 건 절대 아닌데, 근데 여러분도 한번 그 포트폴리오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